국민이 이깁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국민이 이깁니다! 심판하면 바뀝니다! 심판하면 바뀝니다! 심판하면 바뀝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일은 윤석열 정권 심판의 날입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네. 우리 보령인 여러분, 서천인 여러분, 깨어납시다. 반드시 검증된 나소열 후보를 일꾼으로 세워서 여의도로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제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윤석열 정권, 이렇게 민생 파탄과 국정 파탄, 민주주의를 짓밟고 있는 이 집단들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표로 응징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하고 싶은 이야기 원고 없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시민들한테 호소하고 싶은 심정입니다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후배들이죠. 신현성 전 예비후보, 구자필 후보, 앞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마는 지난 선거 천오백 수십 표로 석패했습니다. 그, 그 사 년 전 천육백여 표로 또 석패했습니다. 그러면 당시에는 나소열 후보 단독으로 경선에 참여하는 경합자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번은 본인들에게는 아픔도 있었습니다마는 이 자랑스러운 후배들이 경선에 참여하고 비록 뜻을 못 이루었습니다마는 부족했던 표를 두 후보가 많이 많이 역할해서 메꿔줄 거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자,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꼭 나소열을 지지해 주시고 사월 십일 날 반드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그 아름다운 경선의 대미는 저를 지지해 주셨던 많은 분들이 우리 사월 십일 날 보령 서천의 승리를 위해서 나소열 후보님을 지지해 주시는 것이, 주-, 하시는 것이 가장 큰 저를 위하는 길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소열 후보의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네, 열심히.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것은 진짜 우리 시민과 국민들이 너무 간절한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그분들한테 나소열입니다. 이번에 꼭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그분들이 일어나서 저한테 아니, 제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그러니까 정치를 바꾸는 것은 제가 아니라 진짜 시민과 국민들이 바꾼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지 그 정치를 바꾸는 일꾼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까지 일꾼이라고 생각했던 제 마음처럼 제가 보령 시민과 서천 군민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면은 그분들을 대신해서 확실하게 어려운 서민들을 중심으로 하는 정책을 만들어내서 그들한테 힘이 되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권을 보면서 그 과거 군인 독재 시대보다도 훨씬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을 절감합니다. 요즘은 그저 무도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눈치 보는 것조차 하지 않는 무도하면서도 무능한 정치를 하는 윤석열 정치를 이번 보령 서천에서부터 여러분 끝장내도록 합시다. 진짜 우리 보령 시민과 서천 군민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정치를 여러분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승리하도록 제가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함께 아주 멋진 장면을 연출해주고 계신데 꽃다발 어, 전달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감동적인 네, 이야기 그리고 정말 네, 우리 지역 보령서천을 자, 박수 보내주십시오. 성공하겠습니다. 이웃의 네.